안녕하세요. 어머! 세라고 세뱃돈 주시는 거구나? 어머, 어머, 어머. 그럴 리가 없죠. 내 일 줄 알았다, 미션일 줄 알았다, 미션. 아, 봉투, 봉투. 아, 방송. 평창? 아니, 이게 미션이라고? 아, 나 참. 또 이렇게 애매하게 주면은 느낌 안 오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오늘의 미션은 평창에서 방송하기. 아, 그런데 영 느낌이 안 오는데. 그래도 시키면 뭐든지 하는 저 박경윤 리포터, 일단은 평창으로 쏘겠습니다. 미션지 하나 들고 무작정 평창으로 달려가 보니 여기는 평창 올림픽 시장.
아, 어머니, 여기 혹시 방송하는데 아세요? 방송. 방송하는데.
응. 뭔 방송을 해?
그러니까 뭔 방송을 하냐고요, 여기 시장에서.
어, 시장에서 뭔 방송을 하는?
어? 할머니, 할머니! 여기 혹시 방송하는데 알아요? 방송하는데? 아니, 나는 잘 모르겠어. 아, 모르시다고요? 어머니! 어머니! 아, 뜨거. 여기 방송하는 데가 있어요, 혹시?
예, 있어요.
있어요?
예, 있어요.
어? 찾았네?
우리 아저씨가 디제이 한다고요.
오. 어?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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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제이분?
예, 아유, 안녕하세요.
어! 아니, 얼굴로 보면 저보다 선배님, 몇 년차 선배님이세요?
아주, 저는 이제 얼마 안 됐습니다.
어?
근데 제가 교육한 지 한 일 년 돼갑니다.
어? 잠깐만요. 그러면, 후, 후배잖아. 후배님.
아, 예, 경윤 씨도 드디어 후배가 생겼네요.
네네. 평창올림픽시장 상인들이 라디오 방송을 위해 모두 모였습니다. 시장 상인들이 직접 만드는 라디오 방송, 과연 무사히 방송을 할 수 있을까요? 평창올림픽시장 하면 일단 정겨운 풍경과 푸짐한 인심이 가득한 곳으로 유명한데요. 이곳이 요즘 새로운 변신을 꾀하고 있습니다. 정겨운 벽화와 예쁜 그림으로 시장 분위기도 확 바꿨고요. 무엇보다 시장 라디오 방송을 통해 상인과 주민들이 재미있게 소통하는 재래시장 만들기에 노력하고 있다네요.
이 우리 라디오 방송이 더 활성화돼서 우리 시장이 이걸 계기로 해서 더욱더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개국 방송 이후 첫 방송을 한다는 디제이분들 생방송을 앞두고 초조한 모습인데요.
저녁에 밤을 좀, 좀 설쳤어요. 걱정 때문에.
떨려가지고.
네네.
사실 이게 참 하려 그러면 음성도 떨리고 말도 많이 더듬는 편입니다. 어, 앞으로도 열심히 좀 해보려고 하는데 많이 좀 가르쳐 주십시오. 청취 대박을 위해 화이팅!
아우, 근데 오늘 좀 어째 쉽진 않아 보여요.
아버님, 청취율.
아, 아, 다시, 다시 그럼.
그쵸? 쉽지 않아 보이죠?
청취율을 위하여 화이팅!
화이팅!
네, 우리 후배님이 잘하셔야 될 텐데.
안녕하세요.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거 들어주실 것 같은데, 아니, 어떻게, 뭐, 뭐부터 하면 돼요? 제가 사실, 라디오는 처음이거든요.
뭐야?
<laughs> 많이 긴장되고 해서 다들 떨리거든요.
음,
어, 이 긴장감을 어떻게 풀어야 돼요?
라디오니까 이 귀로 듣는 거기 때문에, 음, 요, 요런 거, 요런 거. 입도 이게 한번 이렇게 풀어줘요.
저희가 생방 전에 자주 하는 방법이죠.
아니, 무슨, 아니, 무슨 강아지가 짖는 느낌인데? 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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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오.
요, 여기를, 여기를 불러.
오. 야, 진짜 별거 아닌데.
제가 선배라니까요.
아, 맞네요.
아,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아무래도 여기가 시장이니까 이 청취율이 조금 이제 집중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 집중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요?
라디오 방송의 승패 여부는 청취율을 높이는 일. 그런데 우리 사장님들 바빠도 너무 바쁘시거든요. 패션 올킬 미용실 사장님과 아이언맨 철물점 사장님, 라디오 방송 꼭 들어주셔야 되고요. 평창골 동태탕 사장님도 애청자로 만들어야 합니다.
동태탕 많이 죽었냐?
과연 수십 명의 시장 상인들을 애청자로 만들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음, 이 시장에서 제일 안 들으실 것 같은 분 있어요? 어느 가게? 슈퍼집.
아, 슈퍼집.
아, 그럴 때는 이제, 어, 시장 슈퍼 아줌마 듣고 있어요.
아, 안에 있으니까.
Say ho! Ho! 요 반응이 오게끔 한번 해보세요.
시장 슈퍼 아줌마 듣고 있어요. Say ho ho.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거, 그런 거, 그런 거.
그, 아니, 맨 처음에.
자, 드디어 생방송 삼십 분 전 본격적인 방송 준비에 들어가는데요.
네. 어, 다들 뭐, 프로 방송인 같으세요.
어, 저 눈빛 보세요.
여기 맞춤을 사거든요. 여기서 저
그 의상도, 야, 저희보다 뭐, 화끈하신데요.
네. 네.
네, 준비를 정말 많이 하셨더라고요.
화이팅.
힘찬 파이팅과 함께 드디어 생방송이 시작되고, 아우, 저도 떨리더라고요.
저희는 평창올림픽시장 라디오 방송 디제이 정병곤,
네.
디제이 홍길동,
디제이 불량 아주머니 새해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시장 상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그런데 제가 이 인사를 했는데 하나도 대답, 대답을 해주시는 분이 안 계신 것 같아요. 저도 굉장히 떨리는데요. 이 분식집, 우리 사십 년 전통 떡볶이 맛을 자랑하고 있는 우리 할머니 듣고 계시죠? 아까 떡볶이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Say ho! Say ho! 와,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오, 흔들어주셨어, 흔들어주셨어요.
들으시니까
네, 기분 좋죠? 그냥 이제 좀 단련이 되면 좀 잘하겠지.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전부터 여기 지켜보니까 여기 사마분식 앞에 있는 이 남학생 두 분, 두 분, 두 분. 안녕, 안녕. 와, 반가워요. 머리 하트, 하트, 하트. 여자친구 있어요? 여자친구. 동그라미 X, X 없어요.
어, 네.
자, 상인분들의 뜨거운 호응도 유도했으니 이제부터 긴장감 풀고 연습대로 방송을 진행하는 진행자분들.
앞으로 방송에 고쳐야 할 점이나 하시고자 하는 이야기가 있으시면 박진도 씨의 노래
다들 차분하게 연습대로 잘 하시더라고요.
네. 어, 뭐 너무 멋지세요.
똑똑한 여자 들려드립니다.
네. 똑똑한 여자. 신청음악까지 완벽하게 되고 나니까 더 떨리는 거 있죠?
아니, 경현 씨가 긴장하고 있으면 선배님.
네, 제가 떨리더라고요.
예?
이 시장 안에 울려 퍼지는 라디오 방송.
좋은데요? <laughs> 뭐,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좀 못하는 줄 알았는데, 근데 오늘 들어보니까 괜찮은데요?
또 제가 아는 그 또 여자분께서는 또 목소리가 되게 웃겨서 또 귀여웠어요. <laughs>
이런 시장에서 이렇게 정저 방송을 해주고 노래도 틀고 또 뭐 재밌는 이야기도 해주면은 외지에 있는 우리들도 오면 정감의 열이죠.
라디오 대박 나세요! 화이팅!
그런데 이때 라디오 부스로 들어서는 이분, 초대 손님으로 오신 평창 올림픽시장 회장님이십니다.
어, 게스트까지.
네, 라디오 게스트, 특별 손님. 회장님, 잘 부탁드려요, 오늘.
예?
잘 부탁드려요.
에, 제가 부탁드려야죠.
<laughs> 경험은 초보지만 열정은 언제나 프로인 평창 올림픽시장 라디오 진행자분들. 일 년 동안 교육을 받고 지난 몇 주 동안 열심히 준비했던 라디오 방송이 시장 골목골목으로 퍼져나갑니다. 누구에게나 유쾌했던 시간, 생방송은 이렇게 끝이 나지만 상인분들의 열정의 라디오 방송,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또 다시 오겠습니다.
저희가 작년에 교육을 받고 올해 처음으로 방송을 한 거라 다소 아쉬운 점도 있고 미흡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올해 또 더욱더 분발하고 또 시장이 더 활성화됐으면 하는 바람에 저희가 열심히 또 노력을 할 겁니다.
뭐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있으면 같이 해주시면 더욱 방송이 빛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나름대로 많이 준비했는데 어떠셨나요? 아, 다음에는 더 많은 내용을 가지고 알찬 내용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평창올림픽시장 화이팅!
상인과 주민이 소통하는 평창올림픽시장, 평창의 라디오스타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